친구들, 오늘 말씀 제목은 31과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 기도해요예요. 말씀 들을 준비 되었나요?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슝슝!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사무엘상 1장 15절 말씀. 하나님, 저에게도 아이를 주세요. 저도 아이를 낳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전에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일까요? 바로 한나예요. 한나는 결혼했지만 아이가 없었어요. 예쁜 아기를 낳을 수 없어서 항상 마음이 슬펐어요.
괜찮아요, 한나. 아기 대신에 내가 옆에 있잖아요. 슬퍼하지 말아요.
나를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당신의 마음은 고마워요. 하지만 전 아기를 꼭 낳고 싶어요. 왜 저에겐 아기를 주시지 않는 걸까요? 한나, 당신은 아기를 낳을 수 없지? 나는 이렇게 많은 아이가 있는데 말이야. <laughs> 하나님은 저에게도 아이를 주실 거예요. 지금까지도 없던 아이가 갑자기 어떻게 생겨? 한나 남편에게는 한나 말고도 브닌나라는 부인이 또 한 명 있었어요. 브닌나는 한나를 비웃고 괴롭히며 한나의 마음을 더 슬프고 괴롭게 했어요. 한나가 아기도 낳지 못하는데도 남편 엘가나는 한나를 더 사랑했어요. 그래서 한나를 더 더 괴롭힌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제 마음이 너무 슬퍼요. 저도 아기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도 아들을 주세요. 하나님, 제게 아기를 주시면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약속합니다. 한나는 마음이 힘들어서 하나님의 성전에 찾아갔어요. 그리고 어렵고 힘든 마음을 솔직하게 기도하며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것을 믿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에게도 아들을 주세요.
지금 저 여인은 술에 취한 것 같구만. 눈을 감고 입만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취해서 성전에 들어오다니. 여인이여, 술에 취한 듯하니 이제 그만 돌아가시오.
아닙니다. 저는 취한 것이 아닙니다. 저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당신의 간절한 마음에 축복이 함께하길 바라오. 평안하시오.
한나는 오랜 시간을 간절하게 기도한 후 엘리 제사장의 축복을 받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어머나! 그런데 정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어요. 엘가나! 여보! 여보!
무슨 일이에요, 한나? 무슨 일이 있어요?
엘가나! 하나님이 저에게도 아이를 주셨어요.
정말이에요? 우리에게도 아이가 생겼다고요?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와! 정말 하나님께서 기도한 대로 아기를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신 거예요. 시간이 지나서 드디어 한나는 꿈에 그리던 아들을 낳았어요. 한나는 하나님께 구한 것을 얻었다고 하여 아들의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지었어요. 친구들, 한나처럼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나요? 하나님 앞에 나가 마음을 다해 기도하면 하나님은 꼭 들어주실 거예요. 이번 한 주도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어요.